저희는 한 달 변동생활비 100만 원으로 사는 4인 가족입니다. 10일까지 목표 예산은 28만 원이었는데 훌쩍 넘기게 되었어요. 그래도 계속 쓰면 됩니다. 보통 처음 쓰시는 분들이 예산을 넘기게 되는 순간 이번 주는 포기, 이번 달은 포기, 또 영영 포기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성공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쓰는 것을 목표로 하시면 좋아요. 일단 끝까지 쓰면 내가 한 달 동안 생활비를 어디에 얼마나 쓰는지 파악할 수 있어요. 그런 다음 어디에서 얼마나 어떻게 줄일지 목표를 세워가면 됩니다. 깍두기 색칠가계부를 함께 쓰시는 분 중에 처음에 3장 300만 원을 쓰신 분이 있었어요. 일단 다 써보신 거예요. 얼마나 쓰나 보자는 마음으로요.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쓰면서 3장을 2장으로, 2장을 1장으로 줄였어요. 지금은 외벌이 5인 가족이 되었는데 100만 원으로 살고 계세요. 유튜브 채널도 시작해서 5인 가족 먹고 사는 이야기 전하고 있어요. 저도 5년 동안 가계부 쓰면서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이 없었다면 거짓말이죠. 저에게도 이번 주만, 이번 달만 그냥 편히 살아볼까 하는 유혹이 찾아와요. 이번 달도 그랬어요. 쌀도 사고 아이들은 방학이고 제주 레몬은 지금이 철이라 5kg 3만원어치 사서 말려놨어요. 올겨울 A형, B형 독감에 모두 당첨되어 평소보다 식품 배송을 더 많이 이용하게 되었고 아이들 영양제도 하나 구매했어요. 핸드폰 충전기는 왜 이리 자주 고장나는지 식구대로 하나씩 필요하니까 그냥 5개 세트 구매했어요. 드라이기도 샀고요. 저는 워킹맘인데 회사 일이 연말 연초에 엄청 바빠서 집밥도 도시락도 모두 포기하고 그냥 딱 한 달만 편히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지금 이 순간에도 하고 있지만 사람이 습관을 만드는 건 어려워도 무너지는 건 또 한순간이잖아요. 그래서 예산을 조금 초과하더라도 일단 가계부 생활을 끝까지 이어갈 작정입니다. 이렇게 쓰다 보면 또 생각보다 많이 넘치진 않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번 10일까지는 많이 썼어요. <laughs> 이 이야기를 하려고 사설이 너무 길었네요. 구연산은 세탁할 때 섬유유연제 대신 넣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식빵이랑 토마토랑 레몬청 담으려고 설탕 샀는데 18,000원이에요. 요즘 마트 물가가 하루가 다르게 비싸져서 깜짝깜짝 놀라고 있어요. 10일까지 가계부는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4인 가족 열흘 동안 생활비는 총 41만 원을 썼고요. 식비가 31만 5천 원, 기타 비용이 9만 5천 원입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20일까지 생활비가 18만 원밖에 안 남아요. 조정이 필요하겠죠? 20일까지 목표 예산을 한 줄 뒤로 옮겨줄게요. 이렇게 하면 11일부터 20일, 21일부터 31일까지 이 구간을 비슷하게 나누어서 쓸 수 있어요. 대략 3줄 정도씩 쓰게 되겠죠?
깍두기 색칠 가계부는 월간 스케줄, 예산표, 변동지출 가계부 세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영상은 월초 예산 세우기, 10일 중간 점검, 20일 중간 점검, 월말 결산 한 달에 4번이 주기적으로 업로드됩니다. 깍두기 색칠 가계부는 2024년형, 그리고 만년형, 그리고 2024년 굿노트 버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